이제 7000 RPM 이상으로 한번 달려봐라. 그 차의 한계를 한번 끝까지 밀어붙여봐라. 최고는 안 돼도 최선을 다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Karena di kampus Kangwon ini dia dekat dengan pantai dan juga dekat dengan pegunungan, di mana kota Samcheok ini itu atau Kangwon kampus ini mirip dengan kota kelahiran saya di Indonesia.
제가 성장했다고 느끼는 게 학회에 나갔을 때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 많이 모였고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을 못했구나.
연구원 생활도 해보고 직장도 다녀봤는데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한다는 게 되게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대학원 과정은 저는 20살이 된 이후에 저의 삶을 정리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학부 때 배워왔던 거를 한번 직접 써보기도 하고 직접 활용해서 진짜 실제 제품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포드 V 페라리라는 영화인데 맷 데이먼이 주인공한테 그 칠판 보드 같은 거에 이제 7000 RPM 이상으로 한번 달려봐라. 그 차의 한계를 한번 끝까지 밀어붙여봐라. 프로젝트 위주 연구실인데 그런 프로젝트가 주어질 때마다 그 끝을 이제 계속 밀어서 나가면서 그 제품에 대한 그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만약에 좀 잘못된 선택을 하면 그게 어떤 그 기업적인 손해를 초래할지 잘 몰라서 처음 대학원에 와서 타기 시작해서 오토바이를 타고 강원도 바닷가 이곳저곳을 한번 낚시를 하러 다니기도 하고 참 재밌게 즐겼던 것 같습니다. 취업을 했을 때 그때는 또 일에 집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발전이 뭐 회사의 발전일 수도 있고 회사의 성장이 제 성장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뭐 아직 취직을 한 건 아니지만 그런 동기로 아마 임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학교로 돌아오니까 이제 제 연구를 하고 제 이제 사업을 성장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빨리 출근해서 오늘은 이런 연구를 하고 싶다, 이런 걸 좀 바꿔보고 싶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저희 나노치즈 제로는 실리콘 나노 입자를 저가로 생산해서 2차 전지에 적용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석사 때는 그냥 실리콘 나노 입자를 직접 만들었었거든요. 적용 분야가 그때 당시에는 딱히 없었어가지고 다른 산업체로 취업을 했었는데 전기차도 적극적으로 개발되고 뜻깊은 것 같아요. 교수님 장점이라고 하면 되게 똑똑한 답변을 고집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창의적인 좀 신박한 그런 아이디어를 되게 좋게 평가를 해주시더라고요.
되게 저한테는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좋은 교수님 만나서 좋은 연구하고 그다음에 좋은 후배 만나서 회사를 차려서 저를 불러준 거거든요. 저희 지금 초반 이 네다섯 명, 교수님까지 5명 멤버는 쭉 이제 갔으면 좋겠고 제 인생에서 되게 선물 같은 존재들이죠. 네.
Sebelum saya datang ke Korea, saya tidak tahu menahu, saya tidak, oke. Sebelum saya ke Korea, saya tidak tahu apa-apa tentang Korea, dan setelah sampai di sini, saya sangat senang karena masyarakat atau orang-orang Korea itu sangat baik kepada saya. Karena di kampus Kangwon ini dia dekat dengan pantai dan juga dekat dengan pegunungan, di mana kota Samcheok ini itu atau Kangwon kampus ini mirip dengan kota kelahiran saya di Indonesia. Itu ada Miss Kim dan juga Miss Sin. Dia selalu membantu saya dan kita selalu bekerja sama untuk menyelesaikan riset dan tugas dari profesor. Kami disediakan, khususnya kami yang Muslim, kami sudah disediakan tempat ibadah yang memadai. Di musim dingin kami juga diberikan, saya lulus dari Gangwon Daehakyo ini, saya berencana kembali ke Indonesia untuk melanjutkan pekerjaan saya di Indonesia sebagai dosen.
실험이 아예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고 보통은 이제 데이터 정리하는데 좀 오래 걸려서 밤늦게 남아있는 편입니다. 제가 직접 발표를 했을 때 관중들께서 저한테 질문을 직접 해주시거든요. 거기서 이제 좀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 아, 내가 이 수준의 질문을 커버할 수 있을 정도의 지식과 그리고 경험을 최대한 많이 쌓아야겠다. 로켓 쪽에 관심이 있었는데 거기에도 이제 열교환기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heat pipe 열교환기는 조금 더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 연구이기도 하고 해서, 그리고 교수님께서 heat pipe의 진짜 대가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에 대해서도 이분께 직접 배우면은 많은 걸 얻어갈 수 있겠다. 그래서
교수라는 직업은 사실은 그 학생들한테 어떤 그 길을 제시해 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이래라 저래라 뭐 직접적으로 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이런 길이 있다. 이런 길도 있고 저런 길도 있고 있으니 너한테 맞는 길을 찾아가라. 뭐 그런 정도밖에 저는 아니다 생각해요.